오늘의 점심은 대전 노포 맛집 별미식당 제육볶음. 사실 이곳은 다른 곳과 달리 제육볶음에 라면이 같이 나와서 신기해서 오게 된 곳이다. 뭔가 맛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와서 실제로 주문을 해보니 제육볶음 따로 주문, 라면사리 따로 주문 이렇게 해야 되는 시스템이었다. 우리는 라면사리를 추가해서 먹었는데 내가 먹어본 라면사리 중 제일 맛있었다. 뭔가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그런 맛이 이 소스를 가지고 그냥 라면을 내도 사 먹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되게 욕심이 났던 그런 제육볶음이었다. 전체적으로 달달하고 짭조름한데 고기 자체도 좀 큼지막하고 비계가 많이 들어있는 부분도 있어서 달달하고 짭조름한 맛과 기름진 맛이 융화가 돼서 되게 맛있게 먹었다. 최근에 이렇게 비벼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고 노포라서 그런지 확실히 잔잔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었던 그런 곳이었다.